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보면 다윗이 왕권이 강해지고 주변 모든 나라들을 다 점령하고 그들을 통해 그들에게 조공을 바치게 해요. 더 이상 다윗에 대적하는 이방 나라들이 없어요. 그런 가운데 <coughs> 암몬과의 전쟁이 남아 있는데 그 전쟁에는 다윗이 직접 나가지 않고 요압과 그 부하들을 내보냈는데 이제는 더 이상 다윗이 직접 전쟁에 참여하지 않아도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것을 다윗이 알아요. 그만큼 왕권이 강해지고 군사력도 강해져서 이제 다윗이 여유가 생겨요. 십일 장에 보면은 그렇게 전쟁에 나가지 않고 예루살렘 성에 남아있던 다윗이 밧세바라는 한 여인을 보고 죄를 범하게 되죠. 그 죄를, 한 여인을 범하는, 다른 사람의 아내를 범하는 그 죄만 짓는 게 아니고 그의 남편 헷사람 우리아, 이 사람이 지금 다윗이, 다윗의 군대로, 군사로 전장터에 나가 있는 장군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굉장히 충직하고 다윗을 위해서 충성을 아주 굉장히 충성스러운 그의 종이죠. 그래서 아무리 이 밧세바의 임신 사실을 알고 그것을 감추려고 시도를 숱하게 했지만 우리아가 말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아를 아주 비겁하게 비참하게 죽도록 전장터에서 그를 내몰게 되지요. 자, 이 사실을 다윗과 요압 그리고 신하들 몇 사람만이 알고 있는 사실이죠. 우리아도 그것을 모르고 죽었어요. 그런데 십이 장으로 이제 장면이 전환되면서 나단이라는 한 선지자가 다윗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일 절로 육 절까지의 이야기를 쭉 해주죠. 다시 말하면 다윗은 그것을 덮고 덮고 덮어서 은밀하게 행하려고, 그래서 은밀하게 밧세바를 합법적인 그의 아내로 만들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단 선지자가 와서 가난한 자와 부유한 사람 이야기를 해요. 결국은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오 절에 보니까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 가난한 자의 양 한 마리, 자식처럼 기르는 양 한 마리를 빼앗아서 자기의 양을 아끼어, 아껴가지고 잡아서 하지 아니하고 그 이웃에 있는 힘없는 가난한 자가 자식처럼 아끼는 양을 잡아서 죽여서 잔치를 벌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 마땅히 죽어야 돼, 마땅하다. 그리고 그 네 배를 갚아줘야 된다라고 막 흥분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놀랍게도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빤히 쳐다보고 있지요. 그리고 말하기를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아, 그가 행했던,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행했던 아, 헷사람 우리아를, 그 충성된 종을 죽인 그 사건, 그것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이 일에 대하여서 그를 책망하시고 징계할 거라는 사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줘요. 굉장히 수치스러운, 다윗이 앞으로 어떤 수치를 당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십일 절에 보면 그 아내들을 빼앗아서 이웃들에게 주고 백주 대낮에 그들이 그 다윗의 아내들과 동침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정말 이 눈 뜨고 볼 수 없고 차마 입으로도 말할 수 없는, 여러분 이 복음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이 성경, 이 거룩한 책이라고 하는 곳에 이런 내용이 기록돼 있다는 것을 이 우리나라에 있던 그 양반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 책을 봤다고 생각해 봐요. 그리고 이 후손에서 예수가 등장을 해요. 예수라는 메시아가. 그럼 여러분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혈통을 중요시하던 양반 내 가문에서 이걸, 이걸 종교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지요. 어? 이 말도 안 되는 정말로 어? 이 족보에서 예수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니까 어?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핍박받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오늘 이 본문 속에 보면 다윗이 이 나단 선지자에게 뭐 항의를 하거나, 어? 아니 그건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따지거나, 사실 그 당시에 제사장이나 선지자라고 하는 이 사람들은요, 왕이 사울 같은 경우는 제사장의 가문을 멸한 적도 있잖아요. 다윗을 도와줬다고 제사장 가문을 다 죽여버리고 딱 한 사람만 도망 나와서 간신히 목숨을 유지해요. 선지자 잡아 죽이는 건 일도 아닌 시대예요. 사울이 그랬단 말이죠.
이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이 정상적인 사람들은요, 이 종교 지도자나 이런 사람들을 함부로 못해요. 근데 이 머리가 돌아버리면 그들조차도 잡아가요. 그들을 잡아가. 그러니까 이 사울이 얼마만큼 위험해졌냐, 얼마만큼 하나님을 떠나 있냐, 극단적인 그 기록이 뭐냐면 제사장들을 죽인 거예요. 제사장들. 이게 얼마만큼 타락해 있었는지 뭐 불보듯 뻔한 거죠. 제사장을 죽이는데 티끌만한 두려움도 없어요. 그거 하나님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들 그 가문을 멸절시키면서 두려움이 티끌만큼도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대를 보려면, 그 시대의 지도자들의 상태를 보려면 종교 지도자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냐를 보면 단적으로 알 수 있지요. 이 시대에도 여러분 정상 아니에요. 정상 아니야. 이 시대에는 종교 지도자들을 이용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고. 그러니까 교회들을 끌어들여서 이용하고 나중에 교회는 버림을 받아요. 정치하는 사람들이 뭐 교회를 지키고 보호해주지 않지요. 자기 목적이 이루어지면 그걸로 끝나요. 근데 이 교회가 그런데 이용되고, 이용되게 한 사람이 누구겠어요? 교회의 대표인 목사죠. 이, 이 시대가 얼마만큼 종교적, 종교가 타락해 있느냐. 또 뭐 교회만 그런 거 아니에요. 계속 들려오잖아요. 절도 마찬가지고, 로마 교회도 마찬가지고, 신부들의 그 성적인 타락 이야기 들려오고, 뭐 절에도 마찬가지고, 뭐 절 안에서 염불하고 이렇게 뭐 해야 되는데 고스톱을 치고 돈 따먹게 하고 별걸 다 하고. 예, 아무튼 이 종교적인 타락으로 이어지면 이 그 시대가, 아, 이 시대는 끝장날 시대이구나 하는 것을 단박에 알아봐야 돼요. 그냥 알아챌 수 있어요. 역사를 쭉 보면 그런 시대는 항상 막을 내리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현대라고 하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어떻게 막을 내리고 어떻게 이 시대가 어? 멸망하게 될지는 아직 알 수가 없지요. 우리가 단 겪어보질 않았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니까. 그러나 역사를 쭉 살펴보면 아하, 이 시대가 진짜 머지 않았구나 하는 것을 금방 깨달아 알 수가 있어요. 응? 동성애나 이런 법들이 통과돼서 어? 남자와 남자가 결혼하는데 신부가 주례를 서주고, 어? 또 이제 머지않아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는 아직이, 아직은 그래도 어, 이 교회가 하도 반대를 하니까 이게 법이 통과 안 됐어요. 응?
그러니까 이게 이제 머지않아 우리나라도 동성애가 결혼하는 것을 합법화시키는 법안이 통과될지도 몰라요. 지금 국회에 올라 있을 거예요, 아마. 외국이 뭐 다 통과되고 그러니까. 틀림없이 이 시대가 머지 않았다. 하나님의 진노 앞에, 심판대 앞에 설 날이 그렇게 멀지 않았다라는 것을 시대를 이렇게 흐름을 보면 알 수가 있지요. 이게 이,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영원한 것을 계획하려고 시도를 하면 안 돼요. 근데 영원히 살 것처럼 시도하는 게 누구냐면 인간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사는 걸 보면 웃으실 거예요. 깔깔대고 웃으실 거예요. 비웃으시죠. 비웃죠. 비웃어. 하나님께서. 그래? 해봐라. 해봐라. 응? 아, 결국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셨을 때 응? 다윗은 아무 말도 어, 하지 않지요. 그래서 나단이 자기 집으로 어, 돌아가요. 다윗이 나단 선지자에게 원한을 품거나 뭐 화를 내거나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아니라고 부정을 하거나 이런 이야기도 안 해요. 그저 어, 나단 선지자가 그에게 에, 들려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조용히 있어요. 그 선지자가 떠나기 전에 뭐라고 하냐면 지금 밧세바 뱃속에 잉태하고 있는 그 아이가 반드시 죽을 겁니다. 반드시 죽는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응? 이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금식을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엉엉 울면서 이 아이의 생명을 구하, 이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금식하면서 구해요. 결국 그 아이가 죽고 오늘 본문 저 뒤편의 마지막 절을 보면 죽은 이후에 다윗이 눈물을 닦고 옷을 다시 차려입고 음식을 먹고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오면서 하는 말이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이게 뭐 다윗이 잘했네 못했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징계를 그의 죄를 인정하고 그 징계를 달게 받을 줄 아는 사람 다윗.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내가 잘못한 일에 대해서도 잘못 인정 안 해요. 그러니까 전쟁이 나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 성도와 성도 사이, 교회와 교회, 나라와 나라, 민지 뭐 우리나라 같이 뭐 이 도가 팔도로 나뉘어 있는 뭐 이런 누군가 잘못을 했지만 그 잘못을 인정을 안 해요. 그 잘못을 잘했다고 바꿔요. 오히려. 어떻게 바꿔요? 권력, 힘, 응? 더 많은 사람들, 뭐 이런 것들로 그것을 덮어버리려 하고. 그런데 다윗이라는 사람이 왜 신앙의 사람이고 믿음의 왕이냐? 그가 뭐 응? 훌륭한 업적을 쌓고 이런 데 있지 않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매 맞을 때 그 매를 달게 맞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봐야 돼요. 이게 신앙인이에요. 이게 신앙인이야. 결국 나중에 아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해가지고 다윗이 도망다녀요. 아들 때문에. 아들 때문에 아들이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다윗이 도망다녀요. 그때에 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져요. 그 아들이 백주 대낮에 궁궐 마당에다 텐트를 큰 천막들을 쳐먹고 다윗의 후궁들을 다 범해요. 응? 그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그 큰 수치가 다윗에게 올 건지. 고대 왕들이 전쟁에서 패하거나 왕위를 상실하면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일부러 그 왕을 수치스럽게 하기 위해서 적국이나 그 반란을 일으킨 사람이 일부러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 일을 아마 겪으면서 다윗이 더 겸손해졌어요. 더 겸손해져. 뼈저리게 느끼는 거지요. 아, 하나님 앞에 죄인은 설 수 없구나. 우리 같으면 뭐라 그러겠어요? 아니, 이까짓 놈이고 내가 지금 백 개를 잘했는데 이까짓 한 개 뭐 잘못했다고 지금 나한테 따지는 거야? 덮어버려! 이렇게 나오지 않겠어요? 우리나라 정치 한 그 정치 역사를 보면 뭐 경제를 막 해놓고 먹고 살게 해줬으니까 나머지는 괜찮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 그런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냐면 사람 잡아다 죽여. 죄 없는 사람 잡아다 고문하고 죽이고 온갖 못된 짓은 다 하고. 어? 그런데 경제를 이렇게 먹고 살 만큼 해줬다 그런 이유로 좋은 사람이라고 평가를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역사는 결코 그거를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어요. 누군가는 그걸 다 저울에 달아서 보고 있거든요. 네가 진짜 국민들을 나라를 위해서 그랬냐? 응? 저울에 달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다니엘서를 보면 어떤 왕이 하나님의 저울에 달리는 걸 보잖아요. 응? 네가 하나님의 저울에 달렸는데 그게 부족하다, 기울었다, 저울이 기울었다. 나중에 왕위에서 내려오게 패하게 되지요.
우리가 다윗을 이렇게 다윗을 살펴볼 때 뭐 다윗이 어떤 믿, 뭐 전쟁에 나가서 뭐 승리를 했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께서 너 잘못했구나 할 때 어떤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임하느냐, 이게 믿음의 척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응? 너는 어떤 사람이냐, 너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이냐 하는 걸 뭘 알 수 있냐면 죄 지었을 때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달게 받을 줄 아는 사람. 근데 이 시대의 교회는 어떠냐면 교회 안에서 죄 짓고 교회에서 당신 죄 그렇게 죄 지으면 안 됩니다 이야기하면 어떻게 해요? 옆에 교회 가버려요. 그러면서 뭐라, 뭐라 하냐면 이 교회 아니면 교회 없나? 이렇게 하고 나가버려요. 여기서 이 교회에서 죄를 져놓고 다른 교회 가서 의인으로 사는 거야. 의인인 것처럼. 그런데 천만의 말씀이죠. 아무도 모르는 그 일에 대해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나단 선지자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말씀해도 우리는 안 들어요, 잘. 그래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려고 하는 끊임없는 순종의 이 순종을 위한 도전이 필요한 거예요. 다른 것들과 부딪혀야 되고 순종하려니까 걸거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다른 것들을 절제해야 되고 순, 이 순종을 위해서 버려야 되고 포기해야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람이 살면서 죄 연약하기 때문에 죄도 지을 수 있어요. 다윗도 범죄하잖아요. 다윗의 이 범죄가 다윗에게 얼마나 큰 아픔을 주는지 상상을 초월해요. 오죽하면 시편에까지 이 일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다윗이 까먹지도 않아요. 우리는 우리가 했던 잘못을 슬그머니 덮어버리고 사람들이 기억 속에서 없어지기만을 기다리잖아요. 특히 우리나라는 더 그래요. 죄 실컷 져놓고 어? 사람들 기억력에서 한 여섯 달 지나면 없어지겠지 하면 어? 나쁜 짓 했던 이 탤런트나 이 사람들이 다시금 슬그머니 머리를 내밀고 들어오잖아. 사람들이 기억 못할. 우리는 기억 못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기억 못하신 하나님이 아니야. 응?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당신이 이 일로 죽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죄를 사했습니다. 그럼 죄를 사했다면 그러면 나중에 말씀하시는 이건 뭐예요? 백주대낮에 아내를 다른 사람들이 빼앗아가지고 동침하고 죄에 대한 책임을 묻는 거예요.
네? 죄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께서 물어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우리가 죄를 졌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잖아요. 예수님 보혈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잖아요. 용서해 주셨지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든 죄의 권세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거든요. 그 피가. 그런데 우리가 죽는단 말이에요. 죽어요. 왜 죽어요? 죄에 대한 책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죄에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았지만 죄에 대한 책임은 있어요. 죄에 대한 책임. 죄에 대한 책임 때문에 우리가 죽어요. 사람이 죽는 거예요. 그 죄책, 죄에 대한 책임을 물으시는 거예요. 보상이죠. 변상이죠. 변상. 어? 유리를 와장창 깼어요. 응? 일 층에, 응? 일 층에 라젤로인가? 어, 술 먹고 가다가 어떤 사람이 그냥 와장창 깼어. 응? 라젤로 아줌마가 화가 나겠어, 안 나겠어? 화가 나지. 안에 옷 다 찢어지고 막 그럴 거 아니야. 응? 뛰쳐나가서 딱 잡았어. 경찰을 불렀어. 그 기물 파손죄로 이 사람은 법정에 가야 돼요. 고소하면. 남의 재산을 망, 이 손해를 끼쳤잖아요. 그럼 재판에 가야 돼. 응? 재판에 가야 돼. 그런데 라젤로 아줌마가 갑자기 내가 용서해 줄게. 용서해 주는데 유리값은 갚아야지. 이거하고 똑같은 거야, 여러분. 너를 데려가서 법정에 세워서 재판장 앞에서 내가 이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데 내가 이 소송은 면하게 해줄게. 그 대신 유리 깬 값은 내. 유리값. 책임을 묻는 거예요. 책임을. 이거는 죄에 대한 심판이 아니고 죄에 대한 책임을 묻는 거예요. 이게 다윗에게 내리신, 하나님께서 내리신 죄에 대한 책임을 물으시는 결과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 죄에 대한 책임도 잘 안 질라 그래요. 어? 죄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잖아. 죄를 졌으면 매를 맞아야지요. 근데 이 매 맞기도 싫어해. 나가버려요. 안 다니고 그만이지. 안 보면 그만이지. 이렇게 살아. 이런 사람들에게는 믿음이라는 걸 찾아볼 수가 없어요. 진짜 참된 믿음은 자기가 벌려놓은 그 죄에 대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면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지요. 왜요? 그걸 은혜를 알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더 사모하지요. 어?
매 때린다고 집 튀어나가 버리는 자식처럼, 응? 부모는 더 열받죠. 안 맞으려고 집 밖에 나가버려, 가출해버려, 안 들어와. 어? 몇십 년이고 안 들어와. 어? 왜? 나 맞기 싫은데? 근데 달게 맞고 더 열심히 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식들 중에는. 응? 자기가 벌인 일에 대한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요. 신앙생활 하면서 중요한 건 그거예요. 뭐를 얼만큼 많이 했느냐, 뭘 얼만큼 많이 가지고 있느냐, 이거 하나님이 안 보셔요. 그까짓 거 하나님이 다 갖고 계시거든요. 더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는 것은 책임질 줄 아느냐, 이걸 보셔요. 오늘 저와 여러분 진짜 믿음 생활을 하고 싶다면 내가 벌인 죄에 대한 그 책임을 하나님께서 물으실 때에 달게 받아질 수 있어야 돼. 이게 진짜 믿음인 거예요. 이 한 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책임도 짓지 않으려고 얼마나 많이 도망 다니는지 믿음의 사람 다윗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 앞에서 그 죄의 책임을 지고 더더욱 겸손한 자가 되고 더더욱 믿음의 길 가기를 또 원하는 사랑하는 다윗을 통해 봅니다. 우리도 이런 귀한 믿음 가지게 하시고 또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견디고 또 하나님 음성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